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정연주입니다. <laughs> 자, 오늘 제가 주디로서 음, 마지막 이른 새벽 출근길을 어, 하게 돼서 한번 네, 영상을 시작해봤네요. 네, 지금 시각 세 시 오십팔 분이고요. 이제 사무실로 들어가 봐야죠. 자, <laughs> 고생했다 주디. 자, 사무실로 잘 왔고요. 좀 너무 너무 지금 막 머리도 덜 마르고 좀 그래서 좀 예뻐, 예뻐져 볼게요. 네. <laughs> 좀 예뻐졌나요? 뭐 예뻐지긴요. <laughs> 얼굴에 조금 화장을 해봤고요. 그리고 머리를 좀 말렸습니다. 음. 오늘은 제가, 어, 지난 사 년 오 개월간 진행해왔던 라디오를 켜라 정연주입니다. 예, 그 마지막 방송 날인데요. 어, 참 꼭두새벽에 오늘도 음, 평상시랑 똑같이 출근해가지고 지금 뭐 신문 보고 그러다가 이제 방송 좀 준비하고 그러고 이제 생방송 스튜디오로 올라갈 건데, 아, 근데 오늘은 여러모로 좀, 음, 또 좋지 않은 소식이 많이 있어가지고, 자, 그래 최대한, 그러니까 예, 너무 막 이렇게 일상이 막 무너지는 그런, 어, 근데 그런 표현들을 많이 써주셔가지고 제가 조금 마음이 쓰이는데, 예, 그래도 씩씩하게 오늘도 생방송 잘 진행해 보려고 하고요. 지금 시각이, 어, 네 시 삼십일 분을 지나고 있는데, 또 새벽에 저를 찾아온다고 하는 손님이 있어가지고 그 친구를 잠깐 맞이하러 나갔다가 오겠습니다. 오, 누군가. <laughs> 잠깐만요. 누, 누구세요? <laughs> 누구세요? 이 새벽에 도대체 새벽, 새벽 네 시 반에 이게 뭔 짓입니까?
옆 동네에 있는. 그러게요. 저도 이게 무슨 짓인지 모르겠네요. 저는 심지어 날을 새고 왔습니다.
그, 네. 어, 진짜요? 야, 우리 저기, 저, 제가 예뻐하는 우리 제이티비씨의 송민교 아나운서고요. 네, 어서 오십시오.
네, 그렇습니다.
예.
제가 이런 습격을 당할 거라고 생각을 안 하고 지금 너무 초췌하게 생얼로 와서 너무 죄송하고요. 일단 네, 우리
아니, 괜찮아. 우리 쌩얼에 익숙해. 나도.
예, 오늘 뭐 전혀 새벽 근무하시는 분의 복장이 아니어서 아, 예?
아, 나 원래 이래요. 아, 원래, <laughs> 아, 원래 이래요.
<laughs> 아무튼 어, 우리 정연주 선배님, 우리 주디 사 년 오 개월 동안 어, 많은 사람들의 새벽을 든든하고 상쾌하고 또 따뜻하게 지켜주셔서 어, 정말 저도 라라의 식구로서 감사드리고 정말 애쓰셨다라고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이제 잠 좀 주무세요, 이제. 자,
자, 어서 오세요.
막방을 하기 위하여 지금 주디께서 하시는데 <laughs> 근데 지금 여기 보시면 오늘 착장이, 야 세상에 이게 각이 안 나와서 제가 잠깐 빠질게요.
<laughs> 와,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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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송, 송, 송모 아나운서 덕분에 지금 브이로그가 됐어요. 어때요? 음. 음. 네네네.
보시면 지금 빨간 구두를 신고, 아 제가 이걸 이렇게 이렇게 어떻게 훑어도 됩니까?
네.
<laughs>
<laughs> 어때요?
야, 제가 티비에스의 라디오국을 들어가는 이런, 아니.
음. 음. 시민의 방송이에요? 네, 시민의 <laughs> 방송이에요.
<laughs> 아, 네.
자, 여기 우리 대기실. 음, 이렇게 생겼어요.
아,
어, 제 사진 속에선 봤는데 이렇게 넓게는 못 보실 것 같아요.
네네네.
안녕, 경래.
건강으로
여기 옆 동네 제이티비씨 아나운서인데 후배인데 라라 가족이라고 마지막 방송이라고 왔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미친 거지. 잠을 안 자고 왔대. 얘도 완전 올빼미 형이어가지고.
네. 네,
저희 마지막 한 줄을 해주시는 껑충 피디님.
아, 네.
등만, 등만 찍어주세요. 우리 초상권 있어요? 아. 이게 보이는, 아, 뭐지?
네.
보이는 라디오용으로 이렇게 하는 건데 이게 터치 스크린이어가지고 뭐 어떻게 하면은 막 이렇게 화면에다가 막 그림 그리면서 도시 상황 볼 수가 있는 거고, 민교가 돌아봐.
네. 아, 알죠, 알죠.
돌으면 저기 씨씨티비 상황이 있어.
아, 여기.
되게 새벽에 예쁘지?
네.
어.
지금 딱 동틀 무렵 이래가지고 그 빛과, 네.
어. 어, 색깔 막 이렇게 먹빛으로, 어, 핑크빛깔 하늘 보이고, 제가 주, 주로 저거 보고서 이야기하고, 도로는 되게 황금빛으로 빛나고 예쁘지. 여기에 우리 그 문자 시스템이라고 하는 게 여기에 있어가지고, 뭐, 어, 애국가 나온다.
네네.
이제 키워주시면 돼요. 네, 이제 애국가 나오면 여기다가 카메라 옮겨놓고 방송 준비할게요. 고마워요. <laughs> 안녕.
식재료와 조리기구는 언제나 깨끗이 씻어서 사용합니다.
그러고 보니까 이번 주 내내 안 회장이네.
토마호크를 달리 사용하면 더 안전하고
함께 해줘서 고마워.
감사합니다.
아니야, 그대들은 모르, 아니다, 이제 영익도 들어와서 방송해봤으니까 알잖아. 이렇게 앉아있으면 딱 눈이 제일 많이 마주치는 게 피디가 아니라 엔지니어야.
외부에서 사먹는 음식은 오래 보관하지 말고 먹는 게 안전합니다.
고마웠어. 음, 음.
Two, three, four.